안녕하세요. 굿모닝 파파로 인사드리는 김형우입니다. 오늘은 함께 마가복음 일 장에 있는 본문 말씀을 먼저 읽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제가 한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. 어, 지난 그 주일 오후에 제 차에 작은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 지난주 주일 오후에 이제 교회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신호대기를 하고 있다가 초록불로 바뀌어서 다시 차를 출발시켰는데 차가 마치 그 포장이 제대로 안 된 비포장 도로를 가는 듯한 그런 그 소음과 진동이 어, 생겼었습니다. 그 저는 사실 그 지나가는 구간이 최근에 도로공사를 다시 했는데 아직 포장이 잘 되지 않았나 보다라는 생각으로 예, 그렇게 차를 몰고 집까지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사실 문제는 며칠 뒤에 발생을 했습니다. 어, 제가 카페에 있는 날이었고 또 이제 아이들이 아내와 함께 카페에 저녁에 왔다가 차를 타고 집으로 가는 중이었습니다. 어, 카페에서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밤 아홉 시쯤 지나는 시간이었는데 차가 또 비슷한 그런 떨림과 진동 증상, 소음 증상이 생기더니 어, 결국 이내 가속도 안 되고 또 차가 움직이는데 문제가 생겨서 어, 차를 길가에 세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그제서야 계기판을 보니 계기판에는 엔진을 점검하라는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서둘러 견인 서비스를 요청을 하고 또 이제 견인차 가서 차를 실어가고 또 렌트카를 받아서 아이들을 데려서 집으로 오고 하는 일이 벌어진 거죠. 차가 하나 아홉 시쯤 문제가 생겨서 차를 세웠는데 결국 일들을 다 처리하고 집에 들어가니까 열 시 반이 넘은 시간이었습니다. 사실 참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이 경고등이었습니다. 주일 오후에 차에 문제가 있었을 때 경고등이 들어왔고 또 제가 그 경고등을 발견을 해서 조치를 해서 미리 예방 점검을 했다면 평일 오후에 그렇게 추운 날 길에서 고생하는 일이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이처럼 어떤 일에 대해 문제를 직면하는 일은 우리를 굉장히 곤란하게 하고 어렵게 합니다. 그러나 한편 문제를 발견하고 또 직면한다는 것은 그 다음을 대비해서 문제를 교정할 수 있다는 메시지가 되기도 합니다. 건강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사실 제일 무서운 게 증상이 드러나지 않는 질병인 것처럼 말이죠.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도 이와 같은 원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
아, 오래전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 참 재미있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. 에베소서 이 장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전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공중권세 잡은 자의 어떤 그런 권력에 따라 살아가는 이런 죄인된 삶이었다라는 메시지를 나누고, 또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의롭게 되었다라는 그 은혜를 함께 나누었는데요. 문제는 이제 예배를 마치고 예, 학생들과 식사를 하면서 교제하는 중에 드러났습니다. 저희 교회에 처음 온 친구였는데 오늘 이 전한 말씀의 내용들이 좀 어렵고 낯설게 여겨지진 않았는지라는 마음에 예, 물어봤습니다. 교회 처음 와보니까 어떠니, 예배 드리니까 어떠니라고 물었더니 남학생이었는데 그 남학생이 밥을 먹다가 숟가락을 내려놓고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선생님, 교회는 왜 맨날 멀쩡한 사람 죄인 만들어요? 자기는 그렇게 큰 죄를 짓지도 않고 어, 뭐 잘못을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교회만 오면 맨날 자기를 향해서, 사람들을 향해서 죄인이라고 말하는 게 굉장히, 굉장히 불편하게 여겨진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어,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하나님으로 우리의 죄를 사할 권세가 있으시다. 그리고 예수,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 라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분명히 복음이고 기쁜 소식입니다. 그러나 이 소식이 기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필요로 하는 죄인이었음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필요로 하는 존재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은 바로 이 구원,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위험을 보는 것이 안전의 시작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저는 오늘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의 약함을 발견하고 직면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그 상황에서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소망하는 삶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또 하나님의 아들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든든히 붙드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소망과 힘을 얻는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.